님들, 지금 금 가격이 급상승하는 진짜 이유 세 가지 뭔지 알고 있었어? 이거 단순하게 금값 올랐네라고 생각하면 절대 안 돼. 왜냐면 이런 구간에서 전략 제대로 짜야지만 높은 수익률 먹을 수 있다는데 이 기회 다들 모르고 놓치고 있었어. 이거 내가 뭔지 싹 다 뜯어왔으니까 딱 일 분만 집중해봐. 불과 두 달 전인 시월 말에 금값이 온스당 사천백십오 달러까지 수직 낙하하면서 다들 이제 금의 시대는 끝났다고 공포에 떨었던 적이 있었어. 그때 경제사냥꾼은 멤버십 회원님들한테 이건 단순한 숨고르기고 국가 단위의 돈들은 오히려 이때를 기회로 삼아서 주워 담고 있다고 분석해줬었어. 결과는 어때? 십이월 이십삼일 기준으로 금값은 사천사백육십구 달러를 돌파하며 역사상 최고가를 다시 써버렸어. 근데 진짜 핵심은 그 기회 아직 안 끝났다는 거야. 금이 이렇게 미친 듯이 오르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지정학적 긴장감이 단순히 말싸움 수준을 넘어섰기 때문이야. 최근 미국이 베네수엘라 마두로 정권을 압박하려고 원유 수출을 아예 차단하는 봉쇄 조치에 나섰어. 트럼프 대통령은 필요하다면 군사 행동까지 검토하겠다고 으름장을 놓고 있지. 전쟁이나 봉쇄 같은 상황이 터지면 세상의 모든 종이자산은 불안해지기 마련이야. 기름값이 요동치고 공급망이 막힐 것 같을 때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가장 변하지 않는 가치인 금으로 도망치게 되어 있어. 이번 금값 폭등은 베네수엘라라는 도화선에 불이 붙으면서 안전자산에 대한 갈망이 폭발한 결과라고 보면 돼. 둘째는 돈의 가치를 결정하는 실질 금리가 바닥을 치고 있기 때문이야. 여기서 실질 금리라는 단어가 어렵게 느껴질 텐데 우리가 뉴스에서 보는 연준이 발표하는 금리가 아니고 실질 금리는 우리가 은행에서 받는 이자에서 물가 상승률을 뺀 진짜 수익을 말해. 예를 들어 은행 이자가 삼 퍼센트인데 물가가 오 퍼센트 오르면 내 돈의 가치는 오히려 이 퍼센트 깎이는 셈이지. 지금 미국 실질 금리가 이천이십이 년 이후 최저 수준까지 내려왔어. 즉 은행에 돈을 넣어둬도 물가 오르는 속도를 못 따라간다는 뜻이고 지금처럼 화폐 가치가 녹아내리는 시기에는 금이 오히려 최고의 수익처가 되는 거지. 셋째가 가장 충격적이고 중요한 이유인데 바로 달러 패권의 균열이야. 역사적으로 전 세계 중앙은행들은 미국 국채를 가장 안전한 자산으로 여겨왔어. 그런데 이번에 정말 놀라운 지표가 나왔지. 글로벌 중앙은행들의 자산 비중에서 금이 이십사 퍼센트를 차지하며 미국 국채 비중인 이십삼 퍼센트를 사상 처음으로 앞질렀어. 전 세계 국가들이 이제 미국 정부의 빚 문서보다 실물 금덩어리를 더 신뢰하기 시작했다는 뜻이야. 미국 재정 적자가 눈덩이처럼 불어나면서 달러에 대한 의구심이 생기니까 국가들이 앞다투어 금을 금고에 채워넣고 있는 상황인 거지. 이런 흐름은 시장 데이터로도 증명되고 있어. 최근 삼 개월 동안 국내 금펀드에만 무려 일조 원에 가까운 뭉칫돈이 쏟아져 들어왔어. 수익률도 이십 퍼센트를 훌쩍 넘기며 웬만한 주식보다 나은 성과를 보여주고 있지. 개인 투자자들은 에이스 케이알엑스금 현물이나 타이거 케이알엑스금 현물 같은 이티에프를 통해서 이미 발빠르게 대응하고 있어. 월가에서는 내년 상반기 금값이 오천 달러를 넘길 거라는 관측이 지배적이야. 그럼 지금 우리는 어디에 투자해야 될까? 만약 지금 당장 사도 되냐고 묻는다면 조심스럽게 접근하라고 말하고 싶어. 이미 칠십 퍼센트 오른 상태에서 고점 추격은 위험하거든. 대신 분할 매수 전략을 쓰는 게 좋아. 금 이티에프나 금펀드로 조금씩 사모으는 거지. 그리고 포트폴리오에서 금 비중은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가 적당해. 너무 많이 담으면 변동성에 흔들릴 수 있고 너무 적게 담으면 메리트가 없다는 거 꼭 기억하고. 이 밖에도 경제사냥꾼 멤버십은 일반 영상에서 다뤄지지 않은 더 심도 깊은 분석들이 매일 제공되고 있으니까 꼭 확인해봐. 도움됐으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고 궁금한 종목은 댓글로 남겨줘. 다음 영상에서 전부 분석해줄게. 이렇게 돈 되는 정보들 매일 쉽게 정리해서 알려줄게. 경제사냥꾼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진짜 부자 되자.